이천이십육 Ferrari 팔 아이. 이 차는 단순한 슈퍼카가 아닙니다. 이건 예술과 기술의 경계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페라리의 미래 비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Ferrari 팔 아이는 이탈리아 마라넬로의 장인 정신과 첨단 하이브리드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델로 그 존재 자체가 혁신을 상징합니다. 차체는 초경량 탄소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섬세한 라인과 곡선이 빛의 각도에 따라 완전히 다른 표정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날카롭게 살아있는 듯한 인상을 주며 페라리 엠블럼은 여전히 중앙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그야말로 미래의 조종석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홀로그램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의 시선에 맞춰 자연스럽게 배치되어 있고 터치 감응식 콘솔은 모든 조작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심장부에는 새롭게 개발된 V eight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페라리 특유의 고회전 사운드를 유지하면서도 전기모터의 순간적인 토크를 더해 놀라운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이 점 육 초, 그리고 최고 속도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넘나드는 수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율은 크게 향상되어 도심 주행 시에는 순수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운전자의 감정까지 읽는 듯한 민감함을 보여줍니다. 코너를 돌 때마다 차체가 마치 도로에 달라붙은 듯한 안정감을 주며 드라이버는 마치 차와 한 몸이 된 듯한 몰입감을 느낍니다. 새로운 페라리 Dynamic Response 시스템은 노면의 미세한 변화까지 감지해 단 한순간도 긴장을 놓지 않도록 보조합니다. 외관 컬러는 페라리의 전통적인 로소 코르사 레드에서 한층 진화한 로소 네오 루치로 마감되어 빛의 온도에 따라 붉은색과 핑크빛이 교차하는 듯한 신비로운 느낌을 연출합니다. 이 특별한 도장은 단 한 겹의 색상으로 표현되지 않으며 오 단계에 걸친 레이어링 공정을 통해 깊이감 있는 반사광을 만들어냅니다. 페라리 팔 아이의 인테리어는 단순히 고급스러움을 넘어 인간의 감각과 기계를 완벽하게 결합시킨 공간입니다. 천연 가죽과 알칸타라, 그리고 리사이클 탄소 섬유로 구성된 시트는 환경에 대한 페라리의 새로운 철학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drive mode selector, shift paddle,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주행 어시스트 컨트롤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는 단 한 번의 손끝 조작으로 차량의 모든 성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이탈리아의 명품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해 개발되었으며 엔진 사운드와 음악이 완벽히 어우러지는 새로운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심지어 배기 사운드마저 실내 음향과 동기화되어 드라이버는 하나의 교향곡 속을 달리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안전 기술 또한 최고 수준으로 진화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예측형 충돌 방지 시스템과 차선 유지, 시야 보정, 드라이버 집중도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페라리의 자체 네트워크를 통해 주행 데이터를 분석하고 소프트웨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함으로써 항상 최적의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육 Ferrari 팔 아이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철학이자 인간의 열정과 기술의 조화로 탄생한 상징입니다. 페라리가 만들어낸 이 새로운 아이콘은 전통과 미래가 만나는 지점에서 자동차가 얼마나 감성적이고 예술적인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차를 마주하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운전하는 것이 아니라 페라리라는 이름이 지닌 꿈과 혼, 그리고 열정을 직접 느끼게 될 것입니다.